코로나19 위기경보 단계가 경계에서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격상됨에 따라 의정부시는 지역사회 감염 예방 태세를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서 확진자가 다수 발생함에 따라 의정부시와 대구를 운행하는 고속버스 횟수를 1일 7회에서 2회로 줄이고 차량 소독과 대구에서 도착한 모든 승객을 대상으로 발열 체크를 실시하고 있으며 26일부터는 의정부시청 본관 및 신관에 체온 측정소를 설치해 시청 방문객을 대상으로 체온 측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시 공공도서관 5곳과 공립 작은도서관 14개소는 코로나19가 안정될 때까지 임시 휴관을 결정했고, 의정부문화재단은 의정부 예술의 전당과 의정부 아트캠프에서 진행되는 모든 프로그램을 중단했으며, 의정부 시설관리공단은 실내 체육시설과 스포츠센터의 긴급 휴관에 들어갔습니다. 또한 시 의료기관과 약국에서는 의사의 의료적 판단에 따라 안전성이 확보된 경우 전화 상담 및 처방을 한시적으로 허용하기로 했는데요. 시는 보건당국의 예방수칙을 잘 지키고 종교행사를 비롯한 밀폐된 공간에서 여러 사람이 모이는 행동을 자제하는 등 코로나19 감염증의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 모든 시민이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